승리한 세계적인 여성 대표 참 어머님을 모시고, 어머님을 내가 길러와서요. 어머니 없습니다. 문총재 아내 자리도 없어요. 제멋대로야, 제멋대로.
내가 없었더라면, 응? 여러분들에게 희망이 있겠나?
없어요.
무슨 말인지 알죠? 응?
예.
우리 하나님의 나라가 돼야 된다고, 이 나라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정말로 이제 일사불란하게 명령 체제로 나가야 돼. 지금의 여러분들의 주인은 나 하나밖에 없어.
예.
어?
예.
그거 알아야 돼.
예.
지금의 여러분들의 주인은 나 하나밖에 없어.
어머님은 이런 모습으로 홀로 기원절을 선언하셨다. 아버님의 말씀에 의하면 기원절이 가장 기본적인 조건은 참가정 완성이었다. 참가정이 파탄난 상황에서 어머님은 천일국의 여왕이 되셨다. 이천십삼 년 일월 어머님과 형제님이 가정연합을 버리고 만든 통일교를 다시 가정연합으로 변경한다. 가정맹세도 바꾸고 천성경, 평화경, 참부모경 등 경전 편찬을 지시한다. 가정연합은 이천십삼 년 초 형제님과 국진님을 공식적으로 축출하였다. 이천십삼 년 시월 인진님이 불륜남 벤과 정식으로 결혼했다. 미국에 있던 형제님이 참여했고 축하해 주었다. 이천십삼 년 십일월부터 어머님은 독생녀를 언급하시기 시작했다. 이때만 하더라도 독생녀의 의미를 아무도 알지 못했다. 이천십사 년 칠월 일일부터 어머님은 자신을 무원죄 순혈로 태어난 독생녀로 규정하시고 독생녀에게 절대 복종하라고 말씀하시기 시작했다.
혈통전환. 나는 모태부터야. 여러분들이 이건 믿어야 돼. 아버님의 역사는 그래. 예수님의 현영과 더불어 예수님의 일을 승계한 그때가, 그 순간이 아버님은 독생자의 자격이야. 알겠어? 그걸 알아야 돼. 지금까지 이천 년 역사는 독생녀를 찾아 나온 역사야. 이 역사적인 비밀을 내가 밝히고 있어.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니면 안 돼. 여러분들은 나를 만나기 때문에 행운아야. 내가 이 자리에 오기까지는 하늘의 보호권에 있었어. 나를 교육한 사람은 아무도 없어. 독생자, 독생녀는 동등해. 독생자가 독생녀를 교육했다고는 말할 수 없어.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요? 그랬기 때문에 내가 결정한 거야. 내가 결심한 거야. 아까도 내가 말했듯이 기독교 이천 년 역사는 독생녀를 찾아 나오는 섭리다. 그러한 조건을 갖춘 자리가 나였다.
하나님은 여자를 아직까지 만들어 보지 못하고, 여자는 문총재가 이 어머니를 만드는 거예요. 이 어머니가 마음대로 이래라 저래라 못해. 성진이 어머니나 이 어머니 똑같아. 성부 성자 성신의 아내가 어떻게 밥을 먹고 똥 싸는 입장에서 새끼 치는 그런 남자가 내 남편 못 됩니다. 성진이 어머니 딱 마찬가지야. 라스베가스에 얼마나 하나 만들기가 얼마나 힘든지 알아요. 이번에도 저 뭐다 미미상 보고 저 뭐다 남편 딸 것도 데려온 안 데리고 왔더라고. 아직까지 끝나지 않았습니다. 승리한 세계적인 여성 대표 참 어머님을 모시고 어머님을 내가 길러와서요. 어머니 없습니다. 문총재 아내 자리도 없어요. 제멋대로야, 제멋대로. 주인이 누구고 외가 누구고 여자가 위될 수 없어. 까불해서 이게 어머니가 근본을 타버려서 어머니가 근본을 타버려서 올라가야 할 배때기에 올라가야 할 것이 어머니가 할아버지하고 손자, 손자로 타버려.
과 하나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간곡히 기도하셨다. 왜 그랬을까?
성의 백번역 하나의 통일의 사랑관계의 이상 천국을 완벽하게 같이 가지기를 비나이다. 아버지 받아주시옵소서. 당신이 허락하신 뜻을 알고 저도 받고 절대 정상의 정로 정착의 자리를 지켜 나가게 같이 하여 주시옵소서. 비나. 아직까지 끝나지 않았습니다. 승리한 세계적인 여성 대표 참 어머님을 모시고 어머님을 내가 길러와서요. 어머니 없습니다. 문총재 아내 자리도 없어요. 제멋대로야, 제멋대로.